네, 녹색정의당 대변인 김민정입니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돌봄 노동자의 임금 불평등은 해소되어야 합니다. 민주노동연구원이 이슈페이퍼 사회복지 돌봄 노동자의 노동실태와 노동조합 인식을 통해 돌봄 보건 서비스 종사자의 월 급여 총액은 전체 임금 노동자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명실상부 선진국으로 도약한 대한민국이지만 헤쳐나가야 할 문제들이 산적합니다. 여전히 돌봄 노동 종사자 처우는 열악하고 돌봄 서비스의 질은 낮습니다. 모든 돌봄 노동 종사자가 행복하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해야 합니다. 읍면 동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전생에 통합돌봄을 책임지는 공공돌봄센터를 설치하고 통합돌봄을 제공하는 사회복지사와 간호사, 요양보호사, 장애인 활동지원사 등은 공공돌봄센터에서 직접 고용해 돌봄 노동자의 임금 불평등을 해소하겠습니다. 녹색정의당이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